정부는 7월 21일부터 소비 활성화와 경기 회복을 위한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지급합니다. 이번 소비쿠폰 신청을 앞두고 정부나 카드사를 사칭한 스미싱이 우려되니 주의하세요. 정부나 카드사는 인터넷 주소가 포함된 문자를 발송하지 않습니다. 이런 문자는 100% 사기이니 링크를 누르지 마세요. 제휴은행 영업점이나 읍면동 주민센터에 직접 가서 오프라인으로 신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스미싱으로 의심되는 문자 URL을 눌렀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전원을 끄지 말고 비행기 모드로 전환해주세요. 둘째, 백신 프로그램을 실행하여 악성 앱을 삭제해주세요. 셋째, 주거래은행 신고센터에 전화하여 계좌 지급 중지를 요청하세요. 은행 한 곳에만 전화해도 본인의 모든 계좌에 대해 지급 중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넷째, 사용 중인 통신사 신고센터에 전화하여 소액결제 차단을 신청하세요. 다섯째, 사용 중인 카드사 신고센터에 전화하여 카드 일괄 지급 중지를 신청하세요. 마지막으로 피해자 휴대폰이 2차 범죄에 쓰일 수 있습니다. 지인들에게 피해 사항을 알리고 가까운 경찰관서에 방문하세요. 스미싱 범죄, 한 번 더 확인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